너무 진하다 싶으면 물을 찍어서 확인해서 흐리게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너무 이게 지금 물이 많아도 문제인데, 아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송 있죠. 근데 이게 색이 너무 똑같잖아.
네. 네.
그러면 조금만 올려주는 거지. 그럼 두 번째에다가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송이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렇게. 네?
네.
여기는 이렇게 막 했으면 이쪽은 반대쪽 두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게 하나예요.
네.
이 꼭지까지 다 해줘야 돼. 지금 꽃대는 안 해준다고 해도 여기 쉽게 말해서 우리 목이라고 생각하면 되죠.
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하고 원액을 찍어서 빨리 누르면 안 돼요.
음.
그냥 대고 있으면 끝나.
네. 음.
너무 이게 이제 눌러서 번지면 개구리 머리가 돼.
음.
이상하게 개구리 모양이 나오더라고요.
네, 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네.